진정하고 우선 쌤 얘기부터 들어. 어? 너희 어머님도 보시고 나한테 연락 왔어. 민지랑 합의하시겠다고. 못 여는 게 아니라 안 여는 거야, 선규야.
엄마가 그랬다고요?
이미 합의를 하시려는데 거기서 내가 열자 열자 하면 열릴까? 아니잖아. 그리고 선이도 어느 정도 원인 제공했더만. 열어도 민지 가해처벌 얼마 못 받아.
누가 원인 제공을 해요?
너 지금 선생님 가르치냐? 어? 내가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이러고 있는 것 같아? 가출 청소년들이 돈 때문에 불안정한 업종에서 일을 합니다. 뭐 열악한 조건에 비행이나 범죄에 연루되고 뭐 사회적 낙인이 찍히거나 2차, 3차 범죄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하루빨리 찾는 것이 좋죠. 빠르게 가족 품으로 돌아갈 수 있게 저희 일촌을 도와드릴게요. 뭐 그래서 업무 착수 비용 마저 소개드릴까요? 저 선생님, 1번 방 환자분 퇴원하고 싶어 하시던데.
에? 아까까지 누워 있던데.
자기가 빨리 집에 가봐야 된다고 하네요. 저 선생님, 어떻게 할까요?
아, 알았어. 어, 알아서 처리해줘.
네, 네, 알겠습니다. 네가 뭘 한다고 그래. 그래. 다 나보고 인생 좆됐다고 그러더라. 씨발, 근데 나보고 어떻게 살았어야 했는데! 내가 눈에 힘주고 도끼 있게 해버렸지. 어? 난 말이야, 어렸을 때부터 몸이 허약해서 이 정신력으로 다 이겨냈다 이 말이야. 어? 빨리 일어나. 빨리 일어나! 네, 고객님 외관 체크 다 끝났고요. 이제 제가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. 예, 안녕하세요 팀장님. 저 그 103동 1104호인데요. 그 커뮤니티 시설 때문에 제가 전화드렸거든요. 예, 예. 아니 그 저번 주부터 전화 주신다고 했는데 전화가 없으셔가지고 제가 지금 전화 드린 거예요. 예.
일부러 안 간 건 아니고 그냥 일이 좀 있어서.
아니, 화가 나. 내가 너를 특별하다고 생각하니까 지금 화가 나는 거야, 이렇게. 너가 이쁘니?